제가 사실은 오늘 성찬이랑 뭔가 컨텐츠를 하나 같이 할 게 있어가지고
맞아요.
네, 컨텐츠를 찍었는데요.
컨텐츠 스포 좀 약간 제 취미 생활을 정우 형한테 공유를 했는데 약간 스포츠예요.
네.
정우 형의 축구를 오늘 가르쳐줄 오늘 성찬이라고 합니다.
거기에 더 플러스를 하자면 축구공.
<laughs>
보여줘요?
기술, 기술.
선생님 이런 거 할 수 있어요?
아니 그냥 말해버리면 어떡해요?
말해버렸네.
<laughs> 말해버리네.
다 줬는데?
다 말해버리네 그냥.
이거거든. 또 이게 또 기술입니다.
기술, 기술, 기술.
또 그냥 맞아요.
또
그냥 축구했습니다 같이. <laughs>
오랜만에 성찬이도 축구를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여서, 그쵸? 너도 축구 좋아하죠?
맞아요. 축구 좋아하죠. 저 개인 풋살화까지 이렇게 구비를 <laughs> 하고 있을 정도로 축구 좋아합니다 진짜.
구비를 해놨더라고요. 예. 성찬이가 또 잘해요. 오늘 하는 거 보니까. 예, 또
정우 형이 진짜 잘해요. 이것도 스포인데.
확실합니까?
이거 말해야 되나?
네, 말해주세요. 네.
이거 말해야 되나?
뭐 어떤 거, 어떤 거, 어떤 부분?
휴지.
아, 그거는 이제 컨텐츠로 확인해 보시면 알 수 있고요.
휴지. 휴지를 엄청 잘했어요. 그게 스포입니다. 네.
네, 바로 가겠습니다.
바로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, 14, 15, 16.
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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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
아! 16개. <laughs> 16개 못하는데 절대.
오케이.
아, 16.
선생님 가능하시겠어요?
나 팔굽혀펴기 10개 하고 할까? <laughs> 나 해볼게요.
네.
예, 바로 갈게요.
네.
둘, 셋, 넷. 아!
네, 바로 그 상태에서 팔굽혀펴기 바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바로 팔굽혀펴기.
네. 하나, 아홉, 열.
하나, 아홉.
오케이.
으아!
선생님 지금 저한테 지져가지고 지금 눈물이 나요.
아,
그래가지고 눈물 좀 한번 닦고 시작하겠습니다. 네, 괜찮아요?
눈물 흘려야 돼. 아, 네. 아,
괜찮아요? 그럴 수 있어요.
그럴 수 있어요.
네.
자, 갑시다.
리프팅 대결을 했었는데 선생님답지 않게 리프팅을 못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실력으로 승부 봤습니다.
리프팅을 16개나 했단 말이에요. 와, 그거는 진짜 근데 대단한 것 같아요. 솔직히 저보다 좀 잘하는 것 같아요.
선생님의 실력 100점 만점에 70, 80.